김 부장님, 여긴 어딘가요?
여기 안산이죠?
어떤 일 때문에 오셨죠?
차량 매입하러 왔는데 주행거리가 많아서 수출로 보내려고 차량 가까운 김에 일단 보러 왔습니다. 이 차량인데 차주는 신차를 뽑으시고 수출 말소를 하고 영업용 남바를 새로 구입한 차량에 옮겨갈 예정입니다. 차주한테 네, 사장님 도착했습니다. 네,
상태가 안 좋네요.
이 정도면은 수출에 강가 없이 딱 커, 커트라인 정도? 수출은 이런 데가 중요하다고 했죠? 네.
할 수 있는 거죠?
일단 안을 봐야 되는데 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. 또 참고하세요. 또 밑에 보시면 프레임 쪽 비교적 양호하죠? 요 정도도 괜찮습니다. 아주 양호한 거예요, 이 정도면. 이 정도까지 커트라인.
이게 원래 뭐 하던 차일까요?
글쎄요, 리프트가 있는 걸로 봐서는 좀 무거운 짐을 실었던 것 같은데, 바닥도 보시면 철판이 두꺼운 거죠? 또 울어 있는 걸로 봐서 무게짐을 실었을 가능성이 많죠. 타이어는 아깝네요. 많이 남았는데. 많이 남았죠? 다음 주 수요일에 새 차가 나온다고 해서 오늘은 계약만 하고 차량값만 지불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외관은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
이 사, 차량 쓰시고 오늘 계약서만 쓰시고 돈까지 지불하고 세금 계산서는 제가 작성을 해서 사장님한테 보내드릴게요.
네. 아, 세금 계산서 제가 끊어야 돼요?
네, 판매하셨으니까 끊으셔야죠.
아, 세금 계산서 끊으면 안 되는데.
사장님 사셨을 때 환급 안 받으셨어요?
네.
직거래 하셨어요?
아니요, 그냥 중고차 업자한테.
응, 하셨을 텐데.
계산서 안 끊어줘요?
그때는, 예, 그때는 안 끊었는데.
끊으셨을 거예요. 안 끊을 수가 없어요.
응.
그래요?
네, 그리고 사장님 환급 받으셨어요.
저는 환급 안 받았어요, 확실히.
사업자 있으시죠?
사고 나서 사업자를 냈으니까.
그리고 나서 안 끊어줬어요?
예.
아이고. 사업자 없으셔도 한 달 이내에만 발급받은 사장님 환급 받으신 건데 사장님 못 챙겨 먹으셨네요.
예. 아, 몰라가지고.
네.
그 이게 매출에 커트라인이 지금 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, 아, 너무 넘는데?
매출이요?
그러면 안 되는데?
매출이 중고차는 소득을 안 보더라고요. 잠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고정자산 매각이라고 자기 매출이랑은 틀리대요.
그래요?
네.
요, 요 차에서 새 차로
예, 예.
그거는 뭐, 그, 한 빌려가서.
그러면 한 삼십 분 내로 입금될 거고, 디피에프랑 전부 다 세팅해 놓을 거예요.
예. 네.
사장님 그 신차 기일에 맞춰서 하나도 어긋나면 큰일 나는 거예요.
아, 예. 저는 차가 월요일 날 나오고요.
예.
화요일 날 적재함 집에서 끝나고,
수요일부터 일 시작.
그랬으면 좋겠는데, 뭐, 미리 빨리 얘기하면.
알겠습니다. 세팅해 놓을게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